안녕하세요, 조원입니다. 오늘은 망고냐고요? 저와 먹방한다고 생각하시는 사람들도 있겠지만, 이거 왜 들어갔냐? 이런 것들이 들어간 것도 일단 먼저 빼고요. 오늘은 또 크레, 여기 크레 있잖아요. 크레. 얘한테 망고를 먹여볼 예정이에요. 저 어떤 영상 보다가 도마뱀이 과일을 먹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 방금 유튜브 본 거예요. 근데 아무튼 한번 먹여보려고. 난 이건 늦게 망고예요. 야, 먹어봐. 맛있는 거야? 비싼 거야? 오. 그래, 맛있는 거, 비싼 거, 비싼 거. 잘 먹는지 잘 보일게요. 응, 비싼 거, 그래. 그래, 비싼 거. 어우, 얘한테 과일이 안 맞나? 먹네요. 먹네요. 한 수저 듬뿍 넣어서 코 쪽에 이렇게 윽, 헐. 야, 큰일 났네요. 이상한 쌀도 들어갔다. 쌀 빼, 쌀 빼. 이거 쌀 때문인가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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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먹지? 왜 안 먹지? 얘? 잘 안 먹네요. 깔끔쟁이라서 그런지 먹네요. 먹는데. 먹긴 먹네요. 역시 그래도 좀 깔끔해갖고 하나 깔끔해서 다시 좀 더 으깨서 줘볼게요. 근데 세상이 망고천국이네요. 응. 망고 먹자 그래. 어우. 먹었는데. 엄마, 바나나 없어요? <clears throat>
우리 집에 바나나 없죠?
그럼 칼슘 많은 과일은 또 없어요?
칼슘 많은 과일이 어떤 거래?
망고, 바나나 그런 거요.
바나나 그게
응. 역시 깔끔쟁이는 엄청 안 먹어. 왜 안 먹는지는 저도 모르겠고요. 아무튼 그런 식으로 먹었으면 하는데 영상에서 본 것처럼 됐네요.
야, 먹어야 돼. 먹어야지 너 크리스티 거야. 어이, 오우. 도망치는데. 요즘 하얘졌어요. 예전에 허물 벗을 때 하얘졌는데 또 하얘졌네. 얘 코 봐요. 좀 코를 닦아 먹네. 먹긴 먹네. 어우, 떨어진다. 맛있어요. 얘 맛있긴 한데 얘 또 재채기 하는 거 아니야? 먹네요. 망고물 거품을 싫어. 엄마 통망고 없어요? 먹긴 한데 잘 안 먹어요. 통망고 없냐고요?
네?
통망고요.
네? 없죠. 망고 없다니까요. 바나나도.
아, 그럼 벌써부터 댓글이 달릴 것 같긴 한데 다음엔 바나나 가지고 한번 해볼 거고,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요? 아니에요. 조금만 더 이거 사육장을 치우고, 어우, 떨어질 궁지에 몰린 사육장. 어이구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.
잘 먹어? 과일?
아주 조금 잘, 중간? 엄청 안 먹다가 조금 나아졌어요. 조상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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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상님이 먹던 과일입니다. 어우, 깜짝이야. 싫어? 잘 먹는다. 잘 먹고 있어. 그래, 조금이라도 먹어. 오우, 오우. 영상 마칠게요. 다음엔 바나나 갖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